응원하는 마음으로 구매했습니다. 윤 1247. 근래의 여러 일들을 계기로 어떤 시스템으로 힘있는 자들이 이 세상을 지배해 나가는지 많이 알게 되었고, 그로 인해 힘없는 소수가 어떻게 묻힐 수 있는지도 조금이나마 간접 체험하게 되어 고맙고 미안한 마음입니다. 바로 바뀔 수는 없겠으나 이렇게 희생이 하나하나 쌓여 적어도 우리 자손들에게는 자랑스러운 나라를 물려주기 위해 나부터 작은 변화라도 시도하고 도전하겠습니다. 이 책을 쓰고 출판하는 순간마저도 고민이 많았겠지만 이를 통해 촛불 시민들에게 다시 한번 힘을 주고 기억을 되살리게 됨을 감사합니다. 응원하는 마음으로 구매했습니다. 조국의 시간 리뷰.